계속 고집을 부리시면 괜히 빈궁의 미움만 더 사십니다. 선선히 세자 자리를 원손에게 내주세요. 그러면 얼어붙은 빈궁의 마음도 봄눈 녹듯 사르르 녹을 것입니다.
원손이 살아있는 한 그럴 것이다.
뻔한 일이 아닙니까, 전하. 그렇다고 원손과 빈궁과 세자의 남은 두 아들을 모두 죽이시겠습니까? <laughs> 그러니 지금이라도 빈궁과 그만 화해를 하시라는 겁니다.
어디 누가 이기나 해보라치.
아유, 정말 답답하십니다, 전하. 빈궁이 왜 세자의 시신을 앉아서 지키고 있겠습니까? 세자가 학질로 죽은 것이 아니라 독살을 당했다고 의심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예, 전하를 의심하고 있어요.
날 의심하다. 내가 내 자식을 죽였단 말이더냐?
아, 그럼 누구를 의심하겠습니까?
에이,
아, 아무리 말씀을 올려도 못 알아들으시니 뭐.
어딜 가는 게냐?
낙흥군은 믿을 수 있을 것 같습니까?
그건 또 무슨 소리야?
빈궁의 세상에 왔는데 전하를 끝까지 따를 수 있는 사람이 몇이나 되겠냐고 여쭙는 겁니다. 잘 생각해 보십시오, 전하. 어찌하면 전하께서 사실 수 있는지.